아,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한때 제 마음은 대단히 겸손한 줄로 알았던 적이 있었습니다. 아, 나는 참 모든 목사님들보다 모든 사람들보다 제가 참 겸손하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살았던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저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제 마음의 본질에 있는 그 악한 교만을 보게 하셨습니다. 너는 참 교만한 인간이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끔 우리가 그런 착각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내가 뭔가 조금 남들과 다르고 내가 좀 더 남들과 다른 뭔가가 있다면 그것이 마치 내가 잘나서 이루어진 것처럼 착각하고 마음이 교만해진 것이 아니라 도리어 겸손해져야 됨에도 불구하고 마음을 은근히 높이는 악함이 저에게, 여러분들에게 충분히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가만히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하나님의 존전 앞에 내 자신을 놓고 생각해 보면 나는 정말 티끌 같은 인생이요, 하나님이 은혜 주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는 자임을 알기에 나의 약함이 오히려 주님 앞에 강한 것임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더욱더 주님 앞에 내 자신을 낮출 수밖에 없는 존재인 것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내 마음이 높아지는 것을 경계합니다. 내 마음이 높아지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하나님, 철저하게 나의 마음의 중심을 날마다 살피게 하시고 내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 조금이라도 마음이 높아진 것 있다면 하나님 용서해 주시고 내 마음을 겸손케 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저와 여러분이 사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내용이 바로 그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대단히 교만할 수 있는 자였지만 그러나 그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자기를 비추어 보며 하나님, 나는 약한 자입니다. 나는 철저하게 부족한 자입니다. 나는 정말 무능한 자입니다. 그러나 내가 믿는 것 한 가지는 내가 약해지면 약해질수록 하나님 당신은 강해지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약함과 강함 사이에 존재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강함을 자랑하기 시작하면 교만해지는 것이고 우리가 약함을 자랑할 때에 우리는 겸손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성경 본문을 통하여 여러분들 이 이천십팔 년도에는 하나님과 사람 앞에 더욱더 여러분의 마음을 낮추시고 내가 얼마나 연약한 자인가를 깨달아 날마다 하나님의 능력과 도우심을 구하며 믿음으로 승리하시고 혹이라도 천에 하나에 만에 하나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시거든 그 영광을 가로채지 마시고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아름다운 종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 이 성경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나의 약함은 나를 고난 가운데서 영적으로 업그레이드 시키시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합니다. 저를 따라서 한번 합시다. 첫째로, 나의 약함은 나를 고난 가운데서 영적으로 업그레이드 시킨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의 삶을 갈 때 보통 가지는 마음은 이런 거예요. 내가 뭔가 주님을 위하여 열심히 충성하고 봉사하고 헌신했음에도 불구하고 돌아오는 것이 별로 대가가 없고 비난과 모욕과 정죄와 풀리는 거 없고 모든 게 막히고 답답한 일을 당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하나님, 도대체 나에게 왜 이러세요? 내가 도대체 뭘 잘못했길래 하나님 나를 이렇게 괴롭히세요? 그것이 바로 우리의 솔직한 고백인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사도 바울이 당한 고난을 보면 우리는 그런 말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일 장으로 한번 돌아가 보시기를 바랍니다. 십일 장 이십삼 절 바로 옆에 있지요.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삼 절 마지막 부분부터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는 사십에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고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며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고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여러분, 고개 들어 저를 한번 보시죠. 이게 예수 믿고 잘된 인생인가요? 이게 예수 믿고 형통한 인생인가요? 우리가 이 바울의 삶을 보면서 와, 예수 믿고 복받았네, 그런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 같으면 우리에게 만약 이런 일들이 예수 믿고 난 이후에 부어지면 여러분 어떨 것 같습니까? 우리는 아마 예수님을 떠날 것입니다. 우리는 아마 예수님을 버릴 것입니다. 우리는 아마 예수님을 욕하고 저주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은 예수님 때문에 이런 엄청난 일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고백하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 나는 이 모든 상황 속에서 나의 약함을 자랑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이렇게 약할 때 주님이 나를 붙잡아 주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성경 본문이 어떻게 시작되나요? 십사 년 전에 사도 바울이 하늘문이 열리고 첫째 하늘, 둘째 하늘, 셋째 하늘 열리면서 하늘에 있는 그 천국에 들어가 그 천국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그가 경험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천국의 영광을 경험하고 나니까 세상에서 당하는 고난점이야 그에게 아무런 문제가 안 되더라 그 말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들려주는 메시지가 뭔지 아십니까? 우리가 왜 이 땅의 삶을 살아갈 때 교만한가? 우리가 왜 이 땅의 삶을 살 때 작은 고난에 무너지는가? 그것은 여러분들이 하늘 세계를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도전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천국이 있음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고난도 주시지만 그 고난을 감당할 수 있는 찬란한 영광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여러분이 만약 눈을 열어 천국을 보았다면 여러분 세상에서 당하는 크고 작은 고난 가운데 원망 불평하는 사람 한 명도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고난받을 때마다, 고통받을 때마다, 눈물 날 때마다, 힘든 일날 만날 때마다 나에게 보여주셨던 저 영원한 천국이 내게 소망되기 때문에 그 모든 어려움들을 넉넉하게 이기고 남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이 그 모든 어려움을 이길 수 있었던 유일한 이유는 그가 바라봤던 영원한 천국의 소망이 그의 마음속에 깊숙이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고난 가운데 그의 믿음을 업그레이드 시켜주시는데 하늘 문을 열어 천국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저는 성경을 연구하면서 보다가 우리 하나님의 거룩한 종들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쓰임받은 종들이요, 고난받을 때마다 하나님이 하나님을 보여주시더라고요. 이사야 선지자가 살던 그 시대에 웃시야라는 왕이 죽었습니다. 나라가 혼란스러웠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성전으로 불러내셨습니다. 그리고 성전에서 하나님을 보여주셨습니다. 이사야야, 이 성전의 영광을 보라. 그래서 여러분, 천사들이 막 찬양하고 그 하나님이 구름 가운데 임재해 계시는 그 놀라운 하늘 세계를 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이사야가 놀랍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사야 육 장 일 절에 보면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 정말 좋으신 하나님입니다. 여러분이 세상에서 당하는 고난을 넉넉하게 이겨낼 수 있도록 여러분이 약해지면 하나님은 하늘 세계를 보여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게 하시고 여러분의 믿음을 업그레이드 시키셔서 그 모든 고난을 감당할 수 있도록 만들어내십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것처럼 사도행전에 스데반이 죽습니다. 여러분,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을 때 그가 그 돌에 맞으면서도 아버지 저들의 죄를 용서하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던 이유는 그의 눈이 열려 하늘 영광 보좌에 일어서신 예수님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곧 들어갈 영원한 천국이 보이니까 돌에 맞아서 아픈 자기 자신보다는 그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유대인들이 자기를 향하여 돌을 치는 그 무리들이 불쌍해서 하나님 아버지, 나는 이제 죽으면 천국 들어가는데 저들은 천국에도 못 들어가는 저런 안타까운 사람들 하나님 용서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이 고난 가운데 가장 약한 순간에 하나님이 그에게 천국을 보여주셔서 감당할 수 있게 하더라, 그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혹시 지금 약하십니까? 그러면 천국을 경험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인 줄 믿으시고 나의 약할 그때가 바로 하나님께서 나의 믿음을 업그레이드 시키는 기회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은 십사 년 전에 이 엄청난 하늘 세계를 경험하고 난 다음에, 사람의 말로는 표현할 수 없는 천국을 맛보고 난 다음에 그런 어렵고 힘든 일을 만날 때마다 이것을 떠올렸던 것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얼마나 어렵고 힘든 세상인지요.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천국이 있고 예수님이 계시면 우리 넉넉하게 이겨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 계시는 예수님 때문에, 오늘 죽으면 들어갈 영원한 천국의 소망 때문에 힘들고 어려운 모든 삶의 상황 속에서도 넉넉하게 이겨내시는 우리 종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이 뭐라고 우리에게 권면합니까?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여기에 있는 이 보배는 예수님 아니십니까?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보배를 예수님으로 바꿔보십시오. 내가 이 예수님을 질그릇에 가졌으니, 내가로 바꾸시는 거예요. 시작. 내가 이 예수님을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런 심히 큰 능력이 하나님에게 있고 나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할렐루야! 우리는 말씀을 믿어야 합니다. 능력의 심히 큰 것이 나에게 있습니까? 하나님에게 있습니까? 하나님에게 있습니다. 근데 왜 여러분 염려하고 걱정하고 두려워하시고 낙심하실까요? 오늘 이 성경 본문을 통하여 내가 약할 때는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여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보이셔서 나로 하여금 그 모든 것을 감당하게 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대단히 조심스럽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에 제가 한번 말씀드린 기억은 있는 것 같기는 한데 말이죠. 제가 한 교회를 섬기는 중에 정말 극심한 어려움을 당한 적이 있습니다. 물질적으로도 너무 힘들어서 차라리 죽었으면 좋겠다 싶을 때, 교회적으로도 어려워서 장로님들이 당회를 하면서 목사님 이제 나가주십시오 하는 그때, 여러분 제가 기도원에 갔었습니다. 감림산 기도원에 가서 금식하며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마지막 날 힘도 없고 그의 뭐 땅바닥에 누웠죠. 그 예배당 바닥에 누워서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께, 하나님 나 죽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 나 여기서 죽을 것 같아요. 그때 여러분, 제 개인의 경험입니다. 제게 하늘이 보였습니다. 천국이 보였습니다. 얼마나 좋은지요. 그래서 제가 그 모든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었던 거예요. 지금도 저는 때로 제 생애 가운데 너무 힘들고 어려우면 그때를 떠올려요. 감림산 기도원에서 나를 만지시고 내 눈을 열어 하나님을 보여주셨던, 하늘을 보여주셨던, 천국을 보여주셨던 그날을 기억해요. 그러면 여러분, 제 안에 말로 다 할 수 없는 하나님의 위로와 소망이 쫙 올라오는 거예요.
여러분 가운데도 말하지는 않지만 각자의 개인의 영역 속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하고 그것 때문에 세상을 이기는 분들이 많은 줄 압니다. 우리 진교교회 성도 여러분, 한 가지는 기억하십시오. 오늘 이 예배에 참여한 우리 사랑하는 주의 거룩한 백성 여러분, 한 가지는 기억하십시오. 내가 약할 때는 무너질 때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믿음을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시기가 온 줄 알고 주님 앞에 믿음으로 버텨내시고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내 심령 속에 사도 바울에게 주셨던 이 놀라운 위로와 소망을 우리에게도 부어주셔서 넉넉하게 감당할 수 있도록 만드신다는 것을 성경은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약함과 강함 사이에서 우리의 연약함을 선택하고 하나님 우리에게 강함으로 역사하시는 겁니다. 두 번째로, 나의 약함은 나의 교만을 꺾고 그리스도의 능력 안에 머물게 만들어줍니다. 저를 따라서 다시 한번 합시다. 나의 약함은 나의 교만을 꺾고 그리스도의 능력 안에 머물게 만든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대단히 탁월한 사람이죠. 그러나 하나님께 부름받은 후에 받았던 은혜가 너무 많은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성경에 이해할 수 없는 것, 그렇게 하나님이 사랑하는 이 사람이 하나님께 세 번이나 기도했는데도 응답해 주지 않은 게 있었죠. 그게 뭡니까? 사단의 가시가 자기 안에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 원한데 이것 좀 벗겨주세요. 그랬더니 주님이 응답하지 않는데 이렇게 응답하신 거죠. 사실은 응답하신 것이죠. 네 은혜가 네게 족하다. 여러분, 사단의 가시가 뭡니까? 여러 가지 해석들이 있지만 사실은 사도 바울이 가졌던 것 두 가지 질병이 있었는데, 하나는 안질, 눈이 잘 안 보이는 거, 또 하나는 간질, 발작이 일어나는 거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자기는 다른 사람 병 다 고쳐주는데 자기 병을 고치지 못하니 얼마나 조롱받겠습니까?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늘 고통스러운 거예요. 사람들은 말하겠죠. 네 병이나 고쳐라. 우리 그럴 때 있지 않습니까? 니나 잘해라. 이 사도 바울은 너무 힘든 거 아니겠어요? 얼마나 힘들면 주님 앞에 그렇게 기도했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은혜가 네게 족하다. 내가 네게 그 가시를 준 이유가 뭐냐? 여러분 뭐죠? 그로 하여금 자만하지 않도록 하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칠 절 말씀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우리 칠 절 말씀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에 가시고 사단의 자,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가시를 주신 이유가 뭐라고요? 자만하지 않도록. 우리는 언제나 교만할 수 있는 존재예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별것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자랑할 게 없어요. 그래도 우리는요, 조금만 누가 칭찬하면 마음을 높여서 내가 최고인 줄 알아요. 사랑하는 성도는 그것은 본질적인 죄악된 성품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이에요. 여기 자만이라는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들어 올린다는 말이에요. 여러분이 들어 올린다는 말을 이해하십시오. 이게 뭔가 하면 원수마귀가 들어 올린다 이런 뜻이에요.
사단은 교만이잖아요. 교만하여 사도가 사도 사단이 자기를 하나님의 보좌 위에 들어 올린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원수 마귀가 우리의 마음을 슬쩍 건드려서 우리를 높인다고요. 우리의 마음을 이렇게 들어 올린다고요. 그래서 우리가 속는 거죠. 여러분, 자만이 뭔가 하면 원수 마귀에게 속는 거예요. 교만한 게 뭐냐? 원수 마귀에게 속는 거예요. 원수가 네가 잘났다, 네가 잘났다, 네가 최고다, 네 없으면 안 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다 속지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당신의 거룩한 백성들에게 각자에게 사단의 가시를 두신 거예요. 여러분, 어떤 사람은 질병으로, 어떤 사람은 물질로, 어떤 사람은 자식 때문에, 어떤 사람은 아내 때문에, 어떤 사람은 가정사 여러 가지 복잡한 문제 때문에, 어떤 사람은 크고 작은 남들에게 말하지 못하는 나만의 고민 가지고 늘 주님 앞에 우는 거죠. 만약에 여러분, 사도 바울에게 가시가 없었다면 어떻게 됐을 것 같습니까? 아마도 사도 바울은 대단히 교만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에게 가시가 있었기에 날마다 하나님 앞에 자기를 낮추어 겸손히 하고, 하나님, 내가 정말로 연약한 자입니다. 하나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육 절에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더욱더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러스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는 누구에게 임하는 거죠? 겸손한 자에게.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마음을 교만하게 하면 하나님의 은혜에서 멀어지죠. 마음을 겸손하게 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본문에 보면 이 사도 바울이 내가 이렇게 연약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머뭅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러분, 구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가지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제 여러분 한번 읽어보십시오. 시작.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 일 번 보시죠. 작은 글자 밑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장막으로 덮게. 여러분, 저를 한번 보십시오. 우리가 겸손하면요, 하나님의 장막이 우리에게 임합니다. 하나님의 장막이 뭐죠? 성막요. 성막이 뭐죠? 여호와의 임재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겸손할수록 하나님이 우리를 덮으세요. 당신의 능력의 손으로 우리를 덮으세요. 우리가 그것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악한 것이 만지지도 못하게 하시고 우리의 믿음을 빼앗지 못하도록 당신의 거룩한 능력을 우리에게 덮어주신다고요. 누구에게? 마음이 겸손한 자에게. 나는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자입니다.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네. 그것이 바로 우리의 고백인 것이.
우리가 뭐가 잘났을까요? 우리가 뭐가 똑똑할까요? 우리가 배우면 얼마나 배웠고 돈이 많으면 얼마나 많고 우리의 자식이 잘 되면 얼마나 잘 됐을까요? 만약에 그런 일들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은 하나님이 하신 것이죠. 여러분이 지금 살아가는 모든 삶의 현장에 가난하거나 부하거나 약하거나 강하거나 형통하거나 뭔가 막히거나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그 장막이 덮여지기를 기도하고 하나님 주의 손이 나와 함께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성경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역대상 이십구 장 십이 절 말씀 우리 다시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할렐루야. 다윗의 고백이에요. 다윗이 그렇게 고백해요. 하나님, 세상에서 잘나고 똑똑하고 높아지고 잘되고 형통하고 이 모든 것이 다 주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는 주님을 신뢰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 세상에 사는 사람들, 교만한 사람들 너무 많은 거예요. 근데 교회 안에서도 교만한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자기가 너무 높아져서 성도들을 괴롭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게 목사일 수 있고 장로일 수 있고 권사일 수 있고 오래된 신자일 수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제 하나님 앞에 마음을 낮추어서 나의 약함은 나의 교만을 꺾고 그리스도의 능력을 내게 덮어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뜻인 줄 알고 더 낮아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강함을 자랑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자랑. 저는 가끔 교회에서 막 뭐, 막 하면 제 마음속에 아버지, 나에게도 저런 모습이 있죠. 나에게도 저런 악함이 있죠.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비추어보고 마음을 높이지 마시고 겸손함으로 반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나의 약함은 낙심할 때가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가장 강한 때이다. 이제 끝으로 저를 따라서 한번 합시다. 나의 약함은 낙심할 때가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가장 강한 때이다. 세상과 우리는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 다릅니다. 세상은 강해야 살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교회는 약해야 살 수 있습니다.
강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습니다. 세상은 자기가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강해야 합니다. 자기 힘으로 살아야 되기 때문에 더 강해져야 합니다. 남을 짓밟고라서도 강해져야 합니다. 근데 여러분, 교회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그런 나라가 아닙니다. 내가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하나님의 강함이 내게 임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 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을 박해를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할 그때에 강함이니라. 할렐루야. 교회는, 신앙생활은 내가 약해지면 약해질수록 하나님의 능력이 강해지는 게 교회입니다. 근데 어리석게도 많은 사람이 자기가 잘난 줄 알고, 자기가 똑똑한 줄 알고, 자기만 아는 줄 알고, 자기만 지식이 있는 줄 알고 가소롭게 머리를 들고 잘난 체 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 헛된 것입니다. 여기 있는 사람들 다 알아요. 모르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다 알지만 하나님 앞에 내가 약하기에, 오 주님, 내가 강함을 선택하지 않을 것입니다. 나의 지식의 똑똑함을 자랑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자기를 낮추니 주님께서 나를 강하게 만들어 주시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정말 기가 막힌 고백을 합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팔 절 하절에서 십 절까지를 보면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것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저는 이 말씀이 제일 좋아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만 모든 것을 가진 자다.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니 모든 것 가진 거잖아요. 저를 따라서 한번 해요. 나는 아무것도 없는 자지만 모든 것을 가진 자입니다. 믿으시는 분만 아멘 해보세요. 그래요, 여러분. 용기를 가지세요. 세상은요, 돈을 가져야 되고 명예를 가져야 되고 뭐를 가져야 되고 자꾸 가져야 돼요. 더 가져야 돼요. 끝이 없어요. 욕심이 끝이 없어요. 계속 가져야 돼요. 근데 여러분, 우리는 그 가진 거 다 내어주는 거예요. Flowing 하는 거예요. 흘려보내는 거예요. 막 그러다 보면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고 하나님의 물질이 우리에게 임하고 하나님의 권능이 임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좋은 것들이 여러분에게 가득 차지는 거예요. 간증거리가 많아지는 거예요. 움켜쥐면 간증할 게 없지만 흘려보내면 간증할 게 많아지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따라가는 자 중에 똑똑한 자가 있던가요? 예, 물론 있을 수 있어요. 근데 다 흠이 많은 사람들, 예수님의 제자들, 다윗의 왕국을 이루었던 자들, 아둘람 굴에 도망쳤던 사람들, 흠결이 많은 사람들, 시대와 민족과 교회를 위하여 존귀하게 쓰임받았던 종교개혁자들요, 흠이 많은 사람들, 한 시대의 위대한 부흥을 이루었던 사람들, 흠이 많은 사람들이에요. 근데 여러분, 그들의 약함이 강함이 되어 하나님 나라의 도구가 되었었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연약하지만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하여 놀라운 일을 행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내가 약해지면 낙심하지 마시고, 아, 내가 하나님의 강함이 내가 임할 때구나. 돈이 없으면 없는 대로, 건강이 없으면 없는 대로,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을 때이군요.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때이군요. 기적을 맛볼 때이군요. 그렇게 생각하시고 일어서기를 축복합니다. 사사기 육 장 십이 절에 보면 기드온은 정말 별 볼 일 없는 인간이, 보리떡 같은 인간이에요. 기드온이 대단한 사람이 아닙니다. 겁도 많고 연약한 사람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에게 뭐라고 말하는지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에게 지금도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지금 이 시간에 여러분에게 이게 하나님의 말씀인 거예요. 사사기 육 장 십이 절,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어떤 용사여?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원래 기드온이 큰 용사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그를 큰 용사라고 부르신 겁니다. 우리가 잘나고 똑똑해서 의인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내가 의인인 것입니다. 여러분이 능력이 있어서 능력자가 아닙니다. 예수님이 나와 함께하니 능력자입니다. 여러분이 뭘 하나님 앞에 선한 일 하나 할 수 있겠어요? 선한 일 하나 해놓고 나쁜 짓 열 개, 스무 개, 백 개 더하는 우리들인데, 근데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는 내가 잘나고 똑똑해서가 아니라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니 주께서 나의 모든 허물을 덮어주시고 너는 큰 용사라고 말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예수 안에서 큰 용사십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쨌든지 세상 살아가는 동안 낙심하지 마시고 돈이 없으면 하나님께 기도하셔서 하나님, 당신의 공급하심을 기대합니다. 건강이 없으면 주께 기도하셔서 하나님, 나에게 건강의 복을 주십시오. 여러분의 자녀들로 인하여 고통받으면 하나님, 자녀 때문에 낙심이 많이 되는데 주께서 자녀들을 만져주십시오. 그렇게 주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채우실 것 채우시고 일으킬 것 일으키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실 것을 새롭게 하셔서 하나님의 능력 안에 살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나의 약할 그때가 하나님의 강할 때임을 기억하고, 여러분 가시는 모든 날들 동안에, 사시는 모든 날들 동안에 절대 낙심하지 마시고 주의 이름 붙들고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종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오늘 성경 본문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 자인가, 얼마나 별 볼 일 없는 자인가. 근데 여러분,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내가 연약할 때 하나님이 내 믿음을 업그레이드 시켜주셨다. 천국을 보여주셨다. 그 힘으로 내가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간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말하는 거예요. 나는 약할 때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능력 안에 머물게 하셨다. 그래서 내가 교만하지 않게 해주셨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는 하나님, 내가 약할 때 하나님은 강함이 되어주셨다. 그러니 낙심하지 말자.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 진교교회 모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예배에 참여한 우리 모든 주님의 거룩한 백성 여러분, 이번 한 주간 내내뿐만 아니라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용기 잃지 마시고 나를 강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큰 용사들이 되셔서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귀한 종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